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오늘은 Sig Sauer SAS, P365 SAS 요걸 제가 한 2년 전인가 1년 반 전에 소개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동안에 계속 찾아도 없어서 못하다가 오늘 택배가 왔어요. 제가 도매상에서 샀고요. 요거 다시 이제 팔아먹을 생각이거든요. 이게 소개하자면은 전장이 5.75인치, 그러니까 14.6cm예요. 그리고 총열의 길이는 3인치, 7.7cm. 그리고 무게는 16.8g, 아, 죄송합니다. 16.8온스, 08온스. 그러니까 500g 돼요. 이게 딱 무게가. 탄창에는 그 10발이 장전되거든요. 9mm 10발. 그리고 요 보면은 탄창이 이렇게 9mm예요. 이게 작고 편하고요. 요게 장점이 뭐냐면 요게, 자 보세요. 여기 제가 또 가지고 있는 총과 비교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건 제가 이제 365가 있거든요. 요거 지금 제가 한 달 전인가 지금 사서 쏴봤거든요. 잘 맞아 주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P365 SAS고요. 요거는 P365거든요. 이렇게 대신 보면은, 자 보세요. 요거는 완전 민둥이에요. 가늠자하고 가늠쇠가 없어요. 이렇게 대신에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조준이 이렇게 쉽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해야 되고, 그러니까 요것만 보게 되면은 굉장히 조준이 쉬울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또 이 concealed carry 하기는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걸리적거리는 게 없잖아요. 이게 티 나온 게 있지만은 요건 없거든요. 그래서 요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요거는 10발이고 요거는 12발이에요. 요거는 지금 12발 장전되거든요. 장탄수의 차이는 있지만은 똑같은 몸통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또 지금 요거는 지금 따로 돼 있고요. 지금 또 제가 휴대하는 거는 P365XL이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조금 더 크거든요. 이렇게 여기 조금 더 길고 탄창도 조금 더 길고, 요거 12발인데 요거는 15발 장전되거든요. 좀 더 커요. 이게 15발 장전되기 때문에 이게 그립감이 훨씬 더 좋아요. 왜냐하면 요 손이 다 쥘 수 있으니까 이렇게 풀 그립이 되는데 얘는 조금 살짝 걸려요, 새끼 손가락에. 그거 차이가 있고요. 단지 요거는 이거 완전 조준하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저는 요게 마음에 드는데 아직 저는 쏘아 본 적도 없고, 언젠가 중고가 또 하나 들어오면은 제가 소장하고 싶어요. 요거 쏘아보고 싶거든요. 요거 두 개는 일단 있으니까.
요건 아직 쏘아 본 적이 없어요. 아직. 아마 이번 주말에, 오는 주말에 잘하면 요거 쏘러 갈 기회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비가 안 올 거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비가 안 오면은 시간이 날 경우 사격하러 한번 가야죠. 오케이, 오늘은 Sig Sauer P365 SAS 9mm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사실 요거 2년 전에 소개를 하긴 했었어요, 한번. 근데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서 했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